안녕하세요. 멸치랑 콩이랑입니다. 음, 오늘부터 이제 설 연휴가 시작되죠. 음, 코로나가 지금 뭐 엊그제부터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서 참 걱정은 되는데, 음, 또 참 이쁜 손주들 볼 생각에 기다려지기만 하네요. 오늘은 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나 하고 있는 생각 등을 한번 영상을 찍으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음, 작년 겨울부터 제가 어, 꽃을 수없이 많이 사들여서 키웠거든요. 그런데 참 불가항력적인 그런 일로 제가 그 예쁜 화초들로 그 많은 화초들을 다 보냈습니다. 몇 아이들은 물론 뭐 노지에 심었습니다만은 여름이라 음, 걔들도 뭐 살았을지 몇 아이는 살아있던데 그 걔들도 뭐 많이 갔지 싶어요. 참 추모비라도 세워줘야 할 정도로 많은 애들을 보내서 참 항상 화초를 볼 때마다 제 의식에 지금 사로잡혀 있습니다. 음, 어, 여름부터 몇 개월 동안 영상도 안 올리고 쉬었더니 어, 걸음마 단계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구독자 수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어, 그 조회수는 도통 안 나오고 이삼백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음식 쪽으로 갈 것인지 화초로 갈 것인지 많은 고민을 하고 화초 쪽으로 결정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 된장 간장 담는 거 뭐 가끔씩 뭐 메주 잘 뜬 메주 잘 띄우는 법 뭐 이런 것들을 올렸더니 그런 데서 지금 철이잖아요. 그래서 조회수가 계속 올라, 이제 구독자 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사실 그 제 채널에 시청하러 오시는 분들한테 참 부끄러워요. 어, 구독자 수는 육, 육천 명이 돼 가는데 조회수는 백, 이백을 나온, 백 뭐 이렇게 나오니 얼마나 하찮으면, 채널이 하찮으면 이럴까, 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너무 부끄럽습니다. 그런데 저는 또 제 나름대로 자부심을 가지는 게 제가 된장 간장 담는 법, 메주 잘, 잘 뜬 메주 고르는 법 뭐 이런 걸 올렸더니 하루에 전화가 요새 한 열 통 가까이씩 받아요. 어쩔 때는 뭐 일을 못할 정도로. 그래도 저는 다 받아주거든요. 뭐 십 분이고 이십 분이고 좋습니다. 뭐 설명한다고. 거기에서 저는 뿌듯함을 또 느끼고, 아, 내가 유튜브를 처음에 할 때는 이런, 이런 걸 생각하고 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스스로 이제 그리 생각하고 좋은데 오시는 분들이 얼마나 그렇게 생각하나 싶어 갖고 정말 부끄럽고 그렇죠. 조회수는 참 그대로거든요. 그래서 그 음식 쪽으로 어, 가서 써야 됐나 생각을 하지만은 그래도 음, 화초를 하고 있는 게 뭐 후회는 되지도 않고 한번 어, 다른 목표를 세워서 음, 그 목표를 향해서 이제 이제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 보자 해서 지금 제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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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습니다. 어, 일월 십일부터 지금 제가 이제 이 삽목 이렇게 뭐 상토에도 해보고 모래에도 해보고 뭐 별별 방법을 동원해서 지금 이제 다시 화초 키우는 법을 배운다고 하루에 유튜브 돌아다니면서 공부를 한 다섯 시간 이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삽목도 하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많이 해놨습니다. 이게 겨울에 잘 안 산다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어, 한 일, 이십 퍼센트만 살아도 성공이다 생각하고 노락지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이런 야생화 종류를 좋아해서 여태까지 이런 걸 많이 샀거든요. 샀는데 음, 실내에 키울 때는 화려함이 없어서 이런 것들은 음, 별로 아니다 싶더라고요. 사실 여기, 여기, 여기 천, 천장 쪽으로 삼 단 이제 봉을 이제 그 걸어서 음, 제가 이제 삼 단 봉거리 이제 작업을 할 거거든요. 추석을 지내고 나면 여기는 어, 해가 뜰 때부터 질 때까지 여기 햇빛이 들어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겨울에 실내에서 화초 키우기가 가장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여름에는 해가 이제 안 들어오죠. 그게 이제 여름이 좀 문제긴 한데 밖에 이제 내놓으면 되니까 이제 그렇게 여기를 이제 하, 이제 실내 화원처럼 꾸며볼까 싶어서 없는 솜씨로 지금 준비를 이렇게 많이 하고 있답니다. 사실 며칠 전에 그 안양인가 도시 근, 서울 근교 사시는 분이 남해 여행을 그 오셔가지고 저희 집을 찾아왔더라고요. 어, 음, 꽃피는 봄도 아니고 이게 그 을씨년스런 황량한 <laughs> 겨울이잖아요. 뭐가 볼 게 있겠습니까? 딱 그냥 용오리 한 가지뿐이죠. 그래, 그리고 또 저희 집을 다시 이제 작년에 그 바위소리고 뭐고 막 죄다 죽었거든요. 물도 한 번도 안 줬고 비도 또 너무 안 오고 장마 때 뭐 비 조금 며칠 오고는 진짜 비가 안 왔거든요. 남해는. 그래서 몽땅 가서 그걸 이제 또 파헤치고 엉망진창으로 해놓고 했는데 오셨더라고요. 그래 너무 미안해가지고 진짜 쥐구멍이라도 더 들어가고 싶을 정도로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실내라도 오시는 분들이 이제 꽃을 구경을 좀 하고 이제 갈, 가실 수 있게끔 이제 꾸며보자. 그리고 이제 그 꽃 향기 속에서 차도 한 잔씩 하고 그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게발선인장은 작은 화분에다 제가 심었거든요. 이거는 또 다른 또 다르게 꾸밀 이제 용도로 이제 이 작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고, 이런 제라늄은 미니어처로 그냥 한번 꽃 한 송이라도 미니어처식으로 키우려고 지금 이렇게 그 새순을 안 자르고 그냥 그 늙은 이 뭐 뭐가 남, 나무 목질화된 이제 시, 음, 상태로 이렇게 뿌리채 심어놨습니다. 이게 이 이상 좀 안 자라고 여기서 꽃이 조그만한 게 이제 피어서 예쁘겠죠. 그걸 생각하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뭐 그 모든 일을 해보니까 계획하고 생각했던 대로 진행이 되고 그 결과를 음, 낳는 거는 정말 없는 것 같아요. 꽃을 내가 키워보니까 이게 정말 쉽지 않은 이 작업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분홍가고소 앵초입니다. 분홍가고소 앵초. 혹시 분홍색 못 보신 분들은 분홍가고소 앵초 치면 있습니다. 이게 분홍색이 돼서 또 흰색 가고소 앵초 음, 이상으로 또 예쁠 것 같아요.
이 예쁘게 피었던 엊그제 보여준 목 베고니아, 아, 저 베고니아 있죠. 장미 베고니아. 이것도 내가 뭐 까지로만 겨울에 치면 뭐 별로 안 좋다 하는데 다 쳐냈습니다. 쳐내고 <laughs> 삽목해갖고 살릴지 안 살릴지 이런 애들도 다 쳐내버렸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예쁜 앵초들. 요즘 제가 이러고 있답니다. 여러분들 음, 설 명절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 많이 많이 가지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중에 여기 하나하나 성장되어 가는 과정 보여드릴게요.